자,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는 오늘 대단원 연습 문제 나머지 또 질문할 게 없다면 있나요? 없다면 십칠, 십팔, 십구 중에 없다면 이차 함수. 음, 자, 이차 함수라는 거는 말 그대로입니다. 내가 어떻게 돼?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와 같이 있을 때 요 녀석에 대해서 어떻게 돼? a가 빵이 아닌 즉 최고차항 이 차의 함수에 대해서 우리는 이차 함수라고 한다. 어? 그러면은 이차 함수를 굳이 배우는 이유가 어? 뭐 굳이 차수 하나 더 늘어났다고 배우는 거 맞긴 하지만 그 차수 하나 늘어난 걸로 인해서 다른 성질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일단 첫 번째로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볼 건데 얘를 뭐야? ax. 일단 a가 양수일 때 y는 ax라는 녀석이랑 비교를 해서 해보면요. y는 ax라는 그림은 우리가 뭐 간단하게 눈에 안 띄는 파란색으로 하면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증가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얘는 증가하면은 계속 증가하고 감소하면은 계속 감소하는 한 가지 형태만 그려져. 그 어떻게 돼? 떡상 가자 하면서 어떻게 돼? 떡상할 수도 있지만 그냥 망으로 가는 테크로 될 수도 있는 형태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중요한 게 그 어떻게 돼? 떡상하러 가는 그 기울기가 중요하고 얘가 축과 만나는 점이 중요했어. 자, 그런데 에이엑스제곱이라 하는 녀석은 어떻게 돼? 특별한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x제곱이라는 녀석이 사실 내가 일을 넣었을 때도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도 일이 되고 이를 넣었을 때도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사가 된다는 거죠. 그게 뭐야? 얘가 내가 이 왼쪽에 있는 값이랑 오른쪽에 있는 값이랑 같아진다는 형태로 얘가 바로 이렇게 U자인 형태를 띠면서 요때 우리가 바로 vertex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Vertex가 뭐예요? 꼭지점. 그래서 꼭지점이 갖는 의미는 뭐냐? 바로 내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간다. 아래로 볼록의 모양일 때는 최소값을 담당하고, 다시 A가 음수, 양수, 음수여가지고 얘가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 최대값을 담당한다. 뭐가? Vertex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한데요? 자, 우리가 일 차 함수 봐, 일 차 함수 봐. 일 차 함수라는 건 내가 이렇게 쭉 영원히 이어져 있어 직선이기 때문에 얘는 최대값도 최소값도 없어. 일 차 함수라는 건 어떻게 그어도 최대값도 최소값도 없는 형태야. 그럼 얘의 최대값 최소값 어떨 때야? 범위를 설정했을 때만 최대값 최소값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돼? 범위가 없이도 최소값 아니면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선생님, 설명 보니까 그딴 거 하나도 없는데요. 그냥 제가 이 차 함수 할 때 항상 하는 얘기예요. 사장님, 중요한 거는 여러분한테, 여러분 A가 양수면은 보이시죠? 아래로 볼록합니다. A가 음수면은 얘가 위로 볼록합니다. 자, A가 일이면은요 이렇게 생겨 있고요. A가 이면은요 얘가 어떻게 돼? 어? 두 배가 되면 이렇게 되나요? 아니죠? 두 배 된다는 거 Y값이 커지니까 이렇게 폭이 좁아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A의 절대값이 커짐에 따라서 폭이 좁아진다. 뭐 이런 거 가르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 형태를 확대를 합니다. 어떻게 확대를 하냐면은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교과 과정상에서 이렇게 가르쳐요. 일단 y는 에이엑스제곱이어서 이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형태 가르치면 어떻게 돼? y축으로 평행이동해서 위아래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가르치냐? y는 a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를 가르치면 얘가 어떻게 돼? 이제 꼭지점이 이렇게 x, y축으로 움직이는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때 우리가 돼? 얘 p, q, p, q가 아까 얘기한 내가 말한 vertex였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어, 선생님 저건 뭔가요? 전개하면은요. 자, 우리가 얘는 표준형이고 쟤는 일반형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coughs> 잠깐만요. 지금 뭘 보고 있냐면 아직 남았네? 숙제로 깔끔하게 백구억 쪽까지 할 거고요.
자, 여러분이 맨날 여러분만 문제 풀고 멋있었으니까 제가 오늘 문제를 풀어주면서 여러분과 같이 나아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제 일 번 보시면 y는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아닌 것을 모두 고르면 아닌 것. 일 번 자동차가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 per hour로요. X시간 동안 달렸다. 우리가 속도 곱하기 시간이 뭐예요? 거리다. 내가 팔십오 엑스가 어떻게 돼? 거리는 y가 된다. 얘는 뭐야? 일 차 함수니까 얘는 아니니까 얘가 답이고요. 자, 이 번은 모서리의 길이가 x면은 y, y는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오 번 보시면은요. 사다리꼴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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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돼? 윗변이 사 엑스, 아랫변이 x 플러스 이, 높이가 육이다. 얘는 어떻게 돼요? 두 개 더한 다음에 삼 곱하면 되니까 일 차 함수에서 답이 일 번, 오 번 이렇게 된다. 에? 유제 일 번은 일 번, 오 번 이렇게 된다. 유제 이 번은 여러분 이따 풀면 되고요. 넘겨서 삼 번. 로버트 로버트 미래용사 썬야 두뚜뚜뚜뚜 한치 두치 세치. 자, 여기서 이, 이는 여기가 좀 얄쌍해야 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얘보다 좀 뚱뚱해야 되겠죠. 그런데 색칠한 부분이 여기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이 부분이야. 자, 그럴 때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어떻게 돼? 양수면은 내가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a가 양수가 된다면 어떻게 돼? a가 이보다 커야 돼. 자, a가 음수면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되겠죠. 절대값이 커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일 번 답이요. 나머지는 다 내가 말한 a가 이보다 작거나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커야죠. 답이 일 번입니다. 유제 삼 번에.
여기? 안 보고 있었던 거야? 안 보고 있었구나. 이제 오 번. 한 제가 세 문제 정도만 딱 풀어줄게요. 오 번, 칠 번, 구 번, 십 번. 그거 안 풀고 여러분한테 푸는 시간 보면서 질문 봐줄 테니까 다시 한 번 더 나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보시면요. 자, 오른쪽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제곱. 어, 그런데 얘는 영 콤마 영을 지나지 않는데요. 이만큼 어떻게 돼? 평행이동했다라는 거죠. 뭐 그냥 내가 p만큼 평행이동했다 해서 더하기 p 붙여보겠습니다. 자, f 마이너스 일 그리고 빼기 에프 이를 구하라. 어? 모르는 게 있는데 어떻게 구해요? 자, 일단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볼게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되죠. 그리고 어떻게 돼? p 그대로 있을 거야. 빼기! 자, 여기는 어떻게 돼? 이 대입하면 내가 마이너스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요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 여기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p가 되겠죠. p랑 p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팔, 삼분의 육, 답은 이다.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오케이? 나 혼자 막 떠들고 놀고 있는 거 아니죠? 그치, 태훈아 듣고 있죠? 아니요? 자, 여러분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차 함수가 일차 함수랑 나눠져. 여기 어떻게 돼? 꼭지점 vertex가 존재한다. 그런데 여기 x축이 있다고 여러분이 어렵게 할 게 아니라 그냥 vertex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다 라고 하면은 내가 얘가 뭔지 모르겠지만 y는 a의 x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영을 다. 어? P가 마이너스 삼이네요. 오케이. A는 어떻게 보여? 여기 뭐야? 영 콤마 육을 추가로 지난다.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구 에이가 육이다. A는 삼분마에 이가 된다. 고로 A는 삼분의 이, P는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 하지만 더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칠. 답이 이 번이네요. 다음 문제. 자, 그래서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풀고 여러분 제가 풀어서 줄 테니까 너무 어려워 마시고. 자, 구 번은요. y는 삼 엑스 제곱과 폭이 같대요. 폭이 같다. 그 아까 뭐라 그랬어? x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같다 그랬죠. 자, 나 꼭지점이 이, 사분면에 있다. 꼭 vertex가 이, 사분면이 있다. 자, y는 이렇게 할게요. 일단 얘랑 폭이 같다 했으니까 삼이 되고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인데, 자, 이, 사분면의 점은요 어떻게 돼야 돼? 여기에 p, q가 있다라고 하면은 x좌표는 어떻게 돼요? 음수죠. P는 음수가 나와야 돼요. Q는 어떻게 돼? 양수가 나와야 돼. 자, 그럼 삼 번 위로 볼록하다. 이제 어떻게 돼? 여기서 위로 볼록하다라는 건, 자, 폭이 같은데 어떻게 돼? 어? 삼인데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삼으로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돼? 얘는 절대값이어야 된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우리가 일단 마이너스 삼인 거 사 번 아니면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x값이 음수인 거 사 번이다 해서 답이 사 번이 된다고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빰빰빰빠라빠람 빠 빠라바라.
자, 평행이동은요, 여러분 이것만 떠올리시면 돼요. X 대신에 X축 K만큼 움직인다. X 대신에 X 빼기 K를 대입해라. Y축으로 삼만큼 움직인다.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 케이를 대입해라. 자, 어떻게 돼? 얘를 대입하면 얘는 Y 빼 삼 케이, 여기는 X 빼기 K 플러스 이의 제곱 빼기 삼. 자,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서 뭐라 했어요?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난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대입하면은 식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 사 대입하면 사 빼기 삼 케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일 빼기 케이의 제곱이에요. 자, 순식간에 전개하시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삼. 자, 이쪽으로 정리해볼게요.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면 플러스 k, 이쪽은요 마이너스 육은 영, 삼, 이 마이너스 k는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둘 다 되는지 보는데 양수가 있으니까 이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답을 어떻게 돼? 이 번으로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해가 되고 있는 거예요? 되고 있어요? 제가 듣고 있어요? 네? 나 혼자 얘기하고 있네. 자, 그래서 제가 유제 마지막으로 십삼 번 남은 거가 풀어줄게요. 자, 얘 그래프가 여러분 그래프를 보시면 이런 거거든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야. 자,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일, 삼, 사만을 지난대. 여러분은 근데 일단 그래프를 판단할 때 뭐부터 판단하면 되냐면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부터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아래로 볼록을 어떻게 이쁘게 이렇게 만들면 어? 그럼 이, 사분면 안 닿지 않을까요? 삼, 사분면이 안 닿죠? 얘를 어떻게 엄청 좁게 하면 안 닿지 않을까? 언젠가 이쪽으로 갑니다. 그렇다는 건 내가 어떻게 돼? 아무리 좁혀도 아래로 볼록은 답이었고 위로 볼록을 이렇게 보면 어떻게 돼? 아!
어떻게 돼? 그러니까 A가 음수다라는 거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얘가 뭐야? 내가 얘 꼭지점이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입니다. 요걸 알아야 돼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야. 자, 그런데 꼭지점이 일, 사분면이었고 사, 사분면이 있으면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면서 일, 사분면 안 지나고 삼, 사분면이 있어 어떻게 돼? 일, 사분면 안 지나니까 얘가 일, 사분면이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P가 양수다. P는 음수. 마이너스 Q가 양수다. Q는 음수. 자, 그러면 A 더하기 P라는 거는 음수, 음수, 음수. A 빼기 P라는 건 음수 빼기 음수 몰라. 자, P 더하기 Q는 음수 더하기 음수, 음수. 어떻게 몰라? A 곱하기 P라는 건 음수, 음수, 양수. 마지막 피큐 음수, 음수는 양수다 해가지고 답이 오 번이라고 습니다. 자, 그래서 이차 함수 제가 백구 쪽까지 숙제 내줄 건데 지금 유제 한번 풀어보고 같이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풀어보도록 할게요.